육이오 이후 오십 년대 한국 문단은 실존주의와 허무주의가 열병처럼 퍼져 있었다. 그러나 한편에선 분단 문제를 진지하게 다룬 작품들이 하나 둘씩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최인훈, 선우휘, 이범선 등 이른바 전후 세대 작가들 중에서도 흔히 이호철이 선두주자로 꼽힌다. 분단 문학을 말할 때 이호철 문학에로 초점이 맞춰지는 것은 실향민의 아픔을 통해 왜 통일이 돼야 하는가의 문제를 가장 근원적이고 구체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이다.
그다음에 한정호 씨, 서현진 씨의 부군대로 그 다음에 양영란 씨, 그 다음에 오늘 처음 뵙습니다. 일산서 고향신문을 보고서 오셨어요. 오늘 저도 처음 뵙는 분이에요. 박수, 큰 박수 드렸어요.
일산이 아니고요. 바로 요 산 너머 대자리.
산놈, 아, 네. 역시 소설이나 이런 그, 이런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런 머리 이상으로, 머리 이상으로 이 몸, 온 몸으로, 온, 이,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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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그, 무슨 뭔가 이렇게 몸까지 포함된 그, 그 나라는 그 전체가 동원이 돼서 그 어떤 그 써지는 거, 그, 그걸로 그 뭔가 만들어지는 거, 이 경지까지 가는 거 아닌가.
예, 이호철 이전과 이후로 문학사가 달라진다 이런 표현을 제가 쓴 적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에, 이 남쪽에서 남쪽으로 전쟁이 일어서 피란 간 사람들은 에, 전쟁이 끝나면 전부 회복이 돼버립니다. 근데 이북서 내려온 피난민들은 전쟁이 끝나도 회복되질 않아요. 에, 이러한 그 월남민들의 그 에, 정서랄까 감정이랄까 하는 것을 문학적인 수준에서 에, 최초로 그리고 본격적으로 다룬 것이 에, 이호철 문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호철 문학은 에, 단순한 그 전후 문학에 끝나질 않고 이것이 오늘날까지도 역사가 가면 갈수록 점점 더 큰 무게로 큰 그림자로 이렇게 그 부각되어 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우리 나이로 스물네 살, 그러니까 만 스물세 살 때 쓴 작품인데 이거를 다섯 번씩이나 쓰셨다고 그랬는데 이 다섯 번씩이나 거쳤다고 하는 거는 하여튼 크게 세 번 거쳤었어요. 이게 지금 이거 쓸 때는 참 기억이 떠오르는데 처음에는 마흔다섯 장으로 어둠 속에서 했어요, 제목이. 그때 문학예술이 이런 잡지가 아니라 천구백오십이 년 부산서 이 타블로이드판으로 팔 면짜리 타블로이드판으로 신문으로 순간 보름에 한 번씩 나올 때였어요. 그때 그 추천을 하는 기사가 있어서 어둠 속에서라는 제목으로 우리 원고지로 마흔다섯 장 정도였을 거예요. 그거 그 정도였는데 황순원 선생이 그거를 보고 아, 이거는 자기가 추천해 주겠다. 그때 나 원고지 쓰는 법을 아직 몰랐거든요. 북에서 가져 올라갔기 때문에 연필에다가 이렇게 가로 써서 드렸는데 그걸 원고지 쓰는 법을 원고지에다가 쓰는 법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어, 한자 띄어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쓰-, 뭐 일일이 그 원고지 그려가면서 그래서 원고지에다 옮겨서 보내주면은 자기가 추천해 주마. 그래서 원고지에다 옮겨서 보내면은 오십이 년에 어둠 속에서라는 제목으로 나왔을 거예요, 소설이. 그러니까 지금의 탈향이 나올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해요, 이런 경우요. 음. 근데 나는 또 그 욕심이 생겨서 암야라고 아주 한 문자로 암야라고 이제 그 고-, 저, 제목을 고치고 그러고는 이백오십 장으로 늘렸어요. 이백오십 장으로요. 그러니까 그때, 그때는 나는 이 잡지의 어떤 그 잡지나 신문의 매체의 그런 편집 과정을 잘 모르고 하니까 뭐 마흔다섯 장이나 이백오십 장이나 마찬가지지 싶어가지고 이백오십 장으로 늘려서 보냈더니 이건 지금 생각이지만은 그 편집진에서는 그 타블로이드 반 신문에 이백오십 장을 어떻게 실어요? 신인 거를 멋있죠. 아무 소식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저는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있다가 그때 바로 그 환도가 되니까 이제 제가 그때 효창공원 근처에 있었는데 그 미국 기관에 경비원으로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아, 그 저는 전부 빈집이었는데 피난 갔던 사람이 돌아와서 이제 거기 사람들이 많이 살더라고요. 그러면 서울고등학교 학생이 하나 보이더라고. 그래서 불렀죠. 부르니까 그 황순원 선생 아느냐 이거. 아, 자기네 국어 선생이라고. 그래, 그럼 잠깐 기다려. 그 편지를 잠깐 몇 자 썼어요. 그랬더니 이튿날, 이튿날 황 선생의 그 회답을 보내왔어요. 보내왔어요. 그 회답인즉 지금도 아주 선명히 기억이 납니다만은, 그 내 작품 이백오십 장짜리 작품은 문학예술의 편집 그, 어, 지임에 실려서 지금 화신 앞에 한창 빌딩 오 층 꼭대기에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 와 있다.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가져다가 한 육십 장 내외로 다시 고쳐라. 그러면 자기가 탈향 뭐야 이 문학예술이 유월호부터 오십오 년 유월호부터 이렇게 잡지로 나오니까 거기 실릴, 저, 실어줄 테니까 그걸 육십여 장으로 고쳐서 보내달라고, 저, 저 달라고. 그렇게, 그리고 자기는 자기를 만나려면은 그 문예사롱이라고 지금 롯데 그 백화점 맞은편 미영동 쪽에 그 지하다방이니까 거길 나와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맨 처음 어둠 속에서의 첫 문장하고 지금 탈향 자기 다시 고친 거의 첫 문장이 똑같아요. 그 무렵 나와 두차리와 광석이와 하원이는 부도노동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돼요. 아. 그렇다고 또 두 번째 이백오십 장으로 고친 것도 그 무렵 나와 두차리와 광석이와 하원이는 부도노동을 하고 있었다. 요걸로 시작했어요. 세 번째 지금 이제 황 선생 만나가지고 육십여 장으로 고칠 때도 또 그걸 그렇게 시작했어요. 그 무렵 나와 두차리와 광석이와 하원이는 부도노동을 하셨다. 이렇게 육십오 장을 써서 갖다 드렸는데 드리고 나서는 저거 그대로 나가면 안 되겠더라고요. 나 혼자 생각이죠. 아. 안 다르게. 그러니까 그 묘한 게요. 처음에 사십오 장짜리 때는 그 무렵 나와 두차리와 하원이는 부도노동하고 있었다 하는 것이 별로 그렇게 괜찮았는데 두 번째 육십오 장으로 고쳤을 때도 그렇게 혐오감까지는 안 갔어요. 근데 이게 세월이 갈수록 저게 이제 주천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못 견디겠더라고. 막, 아, 그냥 스트레스 받을 정도예요. 자면서도 못 견디겠고. 그러니까 헤맸어요. 헤매다가 이런 것이 참 운명적이더라고요. 그러면 그냥 그 헤매다가 저거 어쩌지 저거 하여튼 저, 저대로 나가면 안 되는데. 근데 이 감으로는 왜 불만이냐 하는 거는 감으로는 잡히는데 딱 무슨 분명한 건 없어요. 그래서 덮어놓고 문예사롱에 나갔더니 그날따라 묘하게도 김동래 선생님께서 좀 일찍 나왔어요. 그 좀 다방이 컸었어요. 지하다방이 컸었어요. 그, 그 건물은 지금도 있죠. 그 들어오시더라고. 그 들어오시더니 나, 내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빡 와서 앞에 앉더니 아, 그 소설 봤지. 재밌더구만. 근데 그 서술체가 좀 이러잖아요. 아, 그게 그냥 내가 지금 고민하는 걸 딱 집어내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떻게 황 선생한테 들었는데 황 선, 이 김동래 선생이 어떻게 소설을 봤을까. 그게 나로서는 관함한 거예요. 아주 그.
지금 스카라 극장, 그때는 수도극장이었습니다. 수도가, 수도극장 앞을 지날 때 바로 이 문장이 또 나왔어요. 음. 하룻밤 신세를 진 화착하는 이튿날 콧자로 들어온 것 없어지곤 했다. 요 문장이 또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요걸 그냥 잊어, 잊어버릴까봐 혼자 중얼중얼 하룻밤 신세를 진 화착하는, 하룻밤 신세를 진 화착하는, 또 미친놈 같죠. 그러면서 무슨 노트나 뭐 이 또 버스는 그렇게 달리는데 노, 노트가 있어도 뭐 쓸 수도 없죠. 이렇게 회화동에서 내려서 내려서 그다음에 또 하룻밤 신세를 진 화착하는 그렇게 중얼중얼거리면서 그 우리 숙소에 닿자마자 닿자마자 저녁 먹기 전에 그거만 썼죠. 하룻밤 신세를 진 화착하는 그, 그 첫 문장만 써놓고 저녁 먹고 저녁 먹고 나서 원고용지하고 잉크병하고 펜하고 들고 이 층에 올라가서 이제 그 문장을 중심으로 썼어요. 근데 그 전에는 삼 단락이었어요. 이 단락을 세 수로 쪼잤는데 그렇게 하룻밤 신세를 진 화작가는 조금 이것도 서술체이긴 하지만은 좀 튀는 맛, 탄력, 탄력이 있잖아요. 참 탄력이 있는 문장으로 조금 서술체인데 좀 묘사체가 가미된 그런 서술체로 이 단락을 많이 뒀어요. 단락을 한 일곱, 여덟 개 지금 여, 여덟인데 꺽꺽 이렇게 끊어지는 거는 그렇게 두고 딱 그냥 딱 그렇게 쓰니까, 그러니까 얘기는 똑같은 얘기니까 주인공 넷도 똑같고 그냥 전체 틀은 똑같은데 그거를 이백오십 매에서 다시 육십여 매로 고쳤던 거를 다시 또 육십여 매를 요런 스타일, 요런 문체로 쓰고 딱 세 시쯤 됐더라고요. 끝나니까. 끝나니까 하여튼 뭔가 후련해요. 후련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튿날 이걸 가지고 황 선생한테 갖다 드렸죠. 그러니까 황 선생이 아, 훨씬 좋아졌다고. 그게 지금 탈향이에요. 그러니까 이 작품들이 이렇게 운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작품이. 그때 만약 어둠 속에서를 나갔으면은, 어둠 속에서를 나갔으면은 지금 이 탈향은 못 나오죠.
그 등장인물들의 성격이 지금 현재 상황과 맞물려 가지고 굉장히 잘 나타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그 이 친구들 네 명이서 자연 우리 사이는 차츰 대면대면해지고 흘끔흘끔 서로의 눈치를 살피게끔 됐다라고 하는 부분을 어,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제 그 부분들이 이 부산 지역에, 부산이라고 하는 외다른 곳에서 적응하면서 그러니까 가지게 되는 일종의 갈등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 다시 한번 좀 보충 설명이 있으시면 좀 해주시겠습니까?
뭐 보충 설명이라기보다도 여기에 그 이호규 교수가 이런 거는 잘 썼는데, 그 하원이는 어느새 엉엉 소리내어 울었다. 하원이의 우는 처음에는 그 모두 그 고향 돌아가게, 돌아가게 된다는 거는 낙관적으로 금방 고향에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그런 분위기가 감돌죠. 근데 이렇게 대면대면해지고 이러면서 그 하원이의 반응이 재밌어요. 그 하원이의 그 아주 delicate한 반응, 그때그때.
아, 울고 여러 여러 것이 그, 아, 좀 재밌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이 그 나도 생각해보면은 그 이게 사실이냐, 내가 겪은 부두노동을 한 건 사실이에요. 여기서 사실은 만약 사실하고 픽션하고 부두노동을 한 것만은 사실이에요. 부두노동을 안 해봤으면은 전혀 쓸 수가 없죠. 부두를 무대로 해가지고. 그렇잖아요. 그것은 부두노동을 한 것만 사실이지만은 화차살이는 안 해봤어요. 화차살이 하는 사람은 봤어요. 오르도 들락날락 하면서 어, 그때. 그러니까 화차살이를 안 해봤다는 것이, 화차살이를 안 해봤으면서 화차살이를 했다고 가정하고 쓴, 그러니까 픽션이죠. 예. 그리고 여기서 두찬이는 죽는데 이 팔 잘라지고 이런 일이 없었어요. 이런 일이. 그 지금 여기서 이 저 광석이는 지금 저 평택에 살고 있어요. 나보다 다섯 살이 위에요. 나는 이 양반이 이 소설을 볼까봐 겁이 나죠. 예. 그래서 이 딸은 그 결혼 때문에 줄에 서고 이제 이런, 이럴 때는 또 책 보내달라고 그래서 이제 장문집 에세이집을 보냈어요. 예. 에세이집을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 자기를 죽인 거를 딱 알게 되거든요. 아. 그 다음에 사실은 그 광석이가 살아있고 두찬이가 실제는 두찬이가 말하자면 일찍 죽었어요. 여기선 두찬이가 살고 광석이가 죽었는데,
그 지금 이야기 들으니까 훨씬 더 선생님의 그 소설 속에 나온 인물들에 대한 것들이 좀 연관이 돼요. 그러니까 광석이가 여기서 죽게 되는데 실제로 보면 이제 살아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사실 그 작품 속에 일반, 그러니까 단순화시킬 수는 없는데 그 선생님 작품 속에 계속적으로 광석이 같은 인물하고 두찬이 같은 인물이 계속 큰 하나의 두 축으로 이렇게 계속 등장하고 있음을 사실 좀 제가 보게 되거든요. 근데 어 금방 아까 하원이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하원이는 이 작품에서 우는 것밖에 <laughs> 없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계속 울기만 해요. 그 같은 이야기 반복하면서. 근데 아까 우리 자료 볼 때 연무 선생님이 이호철 선생의 소설이 서정적 리얼리즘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서정적이라고 하는 것을 뒷받침해주는 하나의 그 힘이 하원이 같은 인물이 갖고 있는 그러한 어, 감성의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두찬이와 광석이 굉장히 리얼리즘적인 어떤 면모를 보이고 있다면 그 속에 또 하나의 정서적인 부분들을 하원이가 책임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좀 더 우리 또 독해를 들으면서 같이 생각을 해보면.
아, 이렇게 잠이 안 온다야. 우리 오늘 밤 그냥 밤샐까? 술 마실까? 술? 나는 그저 중얼거리고 있었다. 바람도 없이 내리는 눈송이요. 아, 눈송이요. 무엇인가 못 견디게 그리운 것처럼 애탔다.
그러나 누가 알냐, 지금 내 마음 밑속에서 일어나는 돌격의 바람 같은 것을. 아, 어머니, 이미 내 마음은 하원이를 버리고 있는 것이다. 순간 나는 입술을 악물었다. 와락 하원이를 끌어안았다. 눈물이 두 번에 흘러내렸다. 하원이는 흐흐 웃었다. 찌끄렸다. 이 새끼 술도 안 먹고 쥐 참 부산은 눈도 안 온다이. 야, 눈도 눈도 이북 말이다. 눈 오면 말이다. 야, 굉장한데 새벽에는 까치가 울고 그 상나무 있지 않니? 장자골집 형수 원래 잘 웃지 않니? 하하 하고 그 형수 꽤나 부지런했다. 가만히 보면 언제나 새벽에 제일 먼저 물 부르고 하는 게 그 형수였다. 에이? 야, 눈이 보고 싶다. 눈이. 이걸로 끝이에요. 요 맨 장, 맨 마지막에 이제 좀
예, 지금 어, 다시 들어도 어, 또 다시 읽어도 굉장히 감동적인 예, 부분입니다. 이거는 사실 그러니까 제가 어, 뭐 이렇게 이성적으로 어떤 비평가적인 입장에서 이런 뭐 이 탈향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써야 되겠다 뭐 이렇게 작정을 하고 원래 읽었던 게 아니고 이 작품을 읽었 어, 그러니까 어떤 감동적인 부분들이 나중에 몇 년이 지나서 제가 연구자가 되었을 때 에, 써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던 부-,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 정서적으로 먼저 이 작품을 읽었는데, 뭐 저는 월남인도 아니고 전쟁도 겪어보지 못한 세대이지만 이 부분에서 느끼는 그 애틋함 같은 것들이 굉장히 지금 읽어도 굉장히 감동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어떤 모티브 됐던 선생님이 아 요거는 소설 하나 쓰- 요, 요렇게 소설 하나 써봐야 되겠다 하는 어떤 계기가 된 거.
무슨 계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내 부두노동. 부두노동인데 하여튼 우리의 부두노동. 그때 부두노동은 우리가 했으니까 우리 같은 문중에서 나온 사람들끼리 그 부두노동을 그냥 쉽게 썼어요. 쉽게 타이프 용지에다가. 아.
어, 지단이 그럴 수가 벼락을 맞을 소리지.
음.
이거 자체가 어떤 그 결말에 대한 복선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응?
결말에 대한 복선.
복선이지. 그지?
복선인데 만약에 이 부분을요, 어, 만약에 이걸 정말로 번개가 치면서 어떤 극적으로 하는 것과 아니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냥 무던하게 대화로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과의 차이점을 좀 알고 싶습니다.
번개가 치는 것처럼?
아니, 직접적으로 만약에 이런 대화를 나누는데 갑자기 하차 밖에서, 밖에서는 번개가 쳤다 이렇게 묘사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 복선이니까, 이거 말 자체가 선생님이 이렇게 말한 것 자체가 복선이니까.
그러니까 그걸 왜 복선으로, 그러니까 복선이라는 걸 말로 하니까 복선으로 되, 되게 됐는데, 그 꼭 무슨 머리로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쓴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 자리에서 이런 게 보였어.
예.
어? 그러니까 그, 야, 우리가 떨어지는 날은 죽는 날이다. 정말 고향 갈 때 같이 가야 된다 하는 건 처음부터 그건 아주 절대절명 이거 아니야? 그잖아? 그리고 즐거워. 고향, 우리 이렇게 오래 돌아가지 않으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지. 그러나 한 달쯤 지나니까 좀 싹수가 노래. 그거 알아, 서로 간에. 응. 그러면서 서로 어설퍼석해지고 눈치 보게 되고 대면대면해지고, 딴 배포가 분명한 배포는 아니지만은 하여튼 서로 이렇게 매어서 이렇게만 살 일은 아니지 않느냐 하는 거를 막연하게 생각이 나기 시작해. 그런 것도 막연한 거야. 분명하게 이게 없어. 그냥 그렇잖아. 그런 것이 진행하는 과정이 요 소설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꼭 하나하나 따져서 요런 땐 요러다가 왜 요때는 요러는 거 하냐, 무슨 뭐 번개, 거기다 또 번개 치는 것까지 느닷없이 나오고 이러니까 꼭 저 뭐 비평하는 사람이 뭘 이렇게 해서 또. 그러니까 요 과정이 하원이나 성격이 그렇고 광석이 나 이 세 사람의 사는 과정의 그 진행을 자연스러운 걸로 말하자면 받아들이느냐 못 받아들이느냐 하는 차이지. 내가 좀 말을 지나치게 했으면 용서해.
그 중공군이 밀려온다는 바람에 무턱대고 배 위에 올라타긴 했으나 도시 막막하던 것이어서 바다 위에서 우리 넷이 만났을 때 사실 미칠 것처럼 반가웠다라는 문장을 이제 좀 그랬는데, 선생님께서 월남하신 뒤에 당시 상황이 이렇게 우익적인 관점으로 서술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가라는 그 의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무심코 읽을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중공군이 밀려온다는 바람에 무턱대고 탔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사회주의 사회에서 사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중공군은 아군입니다. 중공군이 밀려오면 당연히 반가워야 되죠. 근데 중공군이 밀려온다는 바람에 왜 내려옵니까? 그래서 이거는 남한에 내려오셨을 때 이제 우익적 관점의 시선에서 적으신 부분이 아닐까라는 제 혼자 생각을 해보면서, 혹시 예를 들어서 뭐 그보다 더 어떤 더 무서운 어떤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닌가. 그거는 무턱대고라는 거는 동기가 너무 희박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거기가 그 지역이 내지는 북한이 몰살당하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는 어떤 위험.
첫 대목은요, 조금 내가 엉뚱하게 생각이 되네요. 그러니까 그 당대를 살아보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상태로 살아남으면 이거 그냥 당연해요. 중공군이, 그땐 중공군이 나왔다면은 국군이 올라가 있는 상태니까, 미군 국군이 올라가 있는 상태 아니에요? 중공군이 나오기 때문에 원산 시민이 다 바닷가로 몰렸어요. 그땐 그 이북 체제에 대해서 그렇게 심하게, 그냥 공산주의 체제에 살았던 사람은 하여튼 이 동네는 그 나쁜 동네라는 건 아주 당연한 걸로 돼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익 좌익을 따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하여튼 원산 시민은, 원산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해안으로 몰렸어요. 어쨌든 도망가야 한다. 중공군이 나온다니까.
그럼 선생님 그때 그 같은 편이라는 개념으로 주, 그 중공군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까?
피난 가야 한다. 처음 천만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그때는 사회주의였었는데 우리, 그 같은 우익이라고 생각.
예? 아니요, 인민군으로 패잔병이었다가, 파잔병이었다가 포로로서 풀려서 나왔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중공군이 나왔으면은 중공군은 우리 편이라고 생각, 인민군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다고? 천만의 말씀이죠. 인민군이라는 걸, 인민, 그, 그때 인민군이라는 거는 고등학교 이 학년생, 삼 학년생은 전부 동원이 돼서 나갔던 거예요. 그렇게 울진까지 나왔었어요. 그러나 이 사상은 전혀 무슨 공산주의 사상을 거기에 무슨 내 편 이런 그런 쪽에 이건 뭐, 뭐 북쪽의 권력 측은 전혀 그렇게 하지만 본인들은 전혀 아니죠.
아, 개념. 아,
어.
아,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중공군이 나왔다면 하여튼 그때 인민군으로 포로 아니든 뭐든 전부. 그러니까 그때 당, 그때 그 김한규라고 내 친구 있는데 그 형님은 노동당, 그 이제 원산 노동당원이었어요. 하남 노동신문 저 신문사 기자였어요. 그 형님 둘은. 형님 둘도 다 이제 부대에 나와서 배 타고 나왔죠. 어, 배 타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때 당대를 살아보지 않은 사람의 감각이 전혀 말하자면 그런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편, 내 편 이게 아니라,
제가 생각이 든 게 그 마지막 부분에 있는 아 어머니라는 그 말이 굉장히 저한테는 와 닿았습니다.
예. 누구한테나 가다야죠, 그게.
예, 예. <laughs> 근데 그, 그 앞에 부분 같은 경우에서 보면 이제 그, 그 광석이가 죽, 죽을 때 가서 죽거나 말거나 사실은 상관이 없다. 나는 여기에 간 거.
그렇죠.
근데 거기에는 자기 혐오가, 자기 혐오, 그러니까는 아, 어머니, 예, 자조 혐오가 들여다 보이거든요.
자조.
그래서 그거, 그렇고 저는 그렇게 봤고요.
음, 그런 거 재밌네.
또, 예, 그 다음에 그, 어, <clears throat> 이호규 교수님께서는 그, 아까 부분이나 그 전에 그, 그, 노, 그 쓰신 그 글을 보게 되면 광석이가 잘 어떤 현실적인 인물이라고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광석이가 굉장히 그 자발머리였고 실속 없는 사람 같아요. 그, 그 만조에서 나오나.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되게 그냥 허풍만 치다가 그냥 어떤 뒤, 자기 그 어떤 열매 못 맺고 가는 저기 같고요.
근데 주변 머리는 있지. 예. 잘 놀고, 막, 뭐, 섭섭하게 말하더라고, 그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두찬이가 굉장히 그런 뭐 이렇게 자기 실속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실속이보다도 뭔가 속이 들었지, 물론.
그 실속 없나?
그 실, 실속은 없어. 그런 사람이. 울음 같은 게 느껴져요. 어머니. 그 어머니라는 게 말하자면 고향이지. 말하자면 그 내 원, 원점. 원점, 고향의 정말 하원이를 버리는 아픔이거든요. 그죠? 하원이를 버리는 아픔을 만약 어머니를 부르면서 아, 어머니 하는 그게 이제 고향에 대한 그, 그, 그거 아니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난 모든 사람들이 그, 그걸 읽을 때 그렇게 아픔을 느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김은재 씨가 자기만 그렇게 아픈 것처럼 얘기하니까 <laughs> 그렇죠. 아니, 하여튼 김은재 씨도 잘 봤어요. 항상. 예.
맨 뒤에 가서 어, 나는 하원이를 버리고 있었다.
음.
거기서는 예, 버리고 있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버리고 있었, 있었다가 아니라, 아, 그렇지.
근데 저는 이게 그 어떻게 사실 의도적으로 작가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구성상 그렇게 깔으셨는지 아니면 쓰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그렇게 나온 거지. 예.
아니지. 얘기 진행을 보면 그렇게 될 밖에 없는 필연이 있지. 그렇잖아요? 깜냥, 낌새 쪽으로 그건 뭔가 무슨 의식, 무의식 그 그런 지경까지, 그런 경지까지 갔던 거지. 근데 정확했지, 그게. 내 곡에. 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소설이라는 게 해석이 너무 분명하게 되는 해석은 작품은 작품이 저질이에요. 좀 격이 떨어져요. 이게 좀 애매해야 돼. 사람 살리라는 게 사람이라는 게 원래가 어렵거든, 이게. 그러니까 소설도 정말 좋은 소설은 그렇게 논리적으로 딱 요거다 하고 한두 마디로 설명이 딱 끝나는 거는 고만침 저질이야. 약해. 그러니까 평론가들이 소설 못 쓰는 게 고요해. 예. 그러니까 그거 그 창조라는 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이러, 야, 어떻게 이, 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러나 어쨌든 왜 저 프랑스의 메리메 그 짤막한 소설 한 육십 면짜리 소설 있어요. 그게 뭔가 하니 자기 아들 죽이는 이야기. 예, 내가 그거 참 그 놀라는데 그게. 그러니까 그 정말 좋은 작품은 이렇게 뭐 그 왜 좋은지 정확하게 몰라. 거기까지 가야 돼.
우리 마을에서 월남한 사람들이 한 연하면 되는데 바로 요 운물을 싸, 싸고 있는, 요 운물을 싸고 옆에 겐집 할아버지라고, 요건 내가 저 실제 어째서 소설이 나와요. 그, 그 영감님, 그 다음에 그 집이 덕남이 아저씨라고 그 양반도 거기 나와요. 그, 그 사람들 둘 관계. 그 다음에 지금 저 두찬이네, 그 다음에 그 광석이네, 그 뒤 하원이네, 나, 그 다음에 외골집이라고 우리 집 밑이 이제 그 외골집이라고 그 집 가족들 다 죽었어요. 어떤 월남한 사람들. 그 앞이 이제 작은 석집이라고. 하여튼 그 우물을 둘러싼 요 동굴에는 전부 다 월남했어요. 우리 마을에서 유일하게. 근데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우물이 물이 넘게 되면 그렇게 길조래요. 길조. 근데 해방되던 해 여름에 그 물이 넘었었대요. 물이. 예. 아주 그 물이 넘었었는데 요 그 우물 주위에서 월남한 사람들은 다 이건 월남한 것 자체가 길조였어요. 지금 거기 남은 사람들은 정말 한심하게, 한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고 향나무 고 우물 맛에 둘레 살았던 사람들이 전부 나왔다는 거야. 나 요거 가지고 지금 소설 하나 더 쓰려고 그러는데, 여기로 좀 시험한 어떤 이런 걸로 참 이건, 이건 내가 생각해도 이건 참 기이하고 참 그, 그, 그럴 정도로 생각이 되거든요.